안녕하세요. 올레길티비의 박소장입니다. 오늘은 제주도 서쪽 제주시 한경면 용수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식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적당한 면적의 토지를 가장 선호하시지만 기존 마을 속 토지가 아니면 대부분 면적이 넓어서 찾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제주도에 주택을 건축하실 만한 토지를 찾으신다면 오늘 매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토지에서 제주국제공항까지 사십삼 킬로미터, 각종 편의시설이 밀집한 한경면 소재지까지 약 삼 킬로미터 거리고요. 기존 마을과 약 삼백 미터 떨어진 위치로 일주도로와 가까웠고요. 바다까지도 약 구백 미터로 저녁 식사하시고 간단히 산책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해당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모습 살펴보시겠습니다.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으로 토지 모양은 전체적으로 좋은 편이네요. 현장 모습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. 이미 주변에는 많은 단독주택들이 건축 중이거나 지어져 있었습니다. 도로의 폭은 약 삼 점 오 미터로 넓은 편은 아니지만 차량 진입하시는데 문제 없을 듯 하고요. 토지의 지대는 도로와 거의 같아서 추, 추가적인 토목은 크게 필요 없을 듯 하고요. 기반시설은 전기, 상수도가 바로 토지 앞까지 매립되어 있습니다. 건축물을 두 동을 지으셔서 거주하시면서 아담한 독채민박 용도로도 괜찮을 듯 합니다. 현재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. 토지의 면적은 오백육십일 제곱미터, 약 백칠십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육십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. 다시 한번 전체적인 기본정보 및 매매가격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 및 현장 답사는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제주도 전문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 박소장이었습니다.